2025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희비가 엇갈린 홈 개막전을 치는 천안과 부천이 시즌 첫 번째 맞대결 펼칩니다. 하나은행 K리그2 2025 2라운드 천안시티FC와 부천FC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뭔가 좀 이제 천안 자,
저 중앙쪽으로 떨어지는 볼 그대로 슛! 세이브를 해냅니다.
박주원!
문건호 쪽으로 왔는데요. 자, 문건호. 자, 문건호의 크로스 반대쪽 골대 위로 넘어갑니다.
오호!
할 수 있습니다. 자, 왼발로 감아서 올려줍니다. 자, 떨어지는 혼전 다시 슛!
오!
살짝 벗어났습니다. 그리고 가슴 트래핑 떨어뜨리고 그대로 슛! 오른쪽으로 살짝 벗어납니다.
오호!
자, 일어나. 자, 뒷공간으로 볼이 빠집니다. 그대로 슛! 흘러가는 리바운드! 자, 슛!
자, 옆구물!
옆그물 좁혀 들어갑니다.
과감하게 들어가야죠. 갈레고.
자, 갈레고 흔들면서 그대로 왼발! 첫 터치로 치고 들어가려고 했는데요. 갈레고 오른발!
아허! 박주원 또 막았습니다.
아, 네. 따라가서 자, 볼을 빼냅니다.
자, 파울 아니에요.
이상준! 이상준! 크로스바를 넘어갑니다. 다시 툰가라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왔어요!
슈퍼 세이브! 오른발로 자, 구정욱이 감아서 자, 먼쪽으로 붙여줍니다. 자, 헤더 떨어지는 볼 슛! 다시 한번 슛! 골!
그래서 상당히 애를 먹고 있습니다.
자, 갈레고 갑니다. 갈레고 페널티 에리아 안쪽에서 네.
자, 네, 지금은 몸을 너무 페널티킥이 나왔어요. 다른 각도로 봤을 때는 갈레고 선수가 먼저 와서 부딪히는 듯한. 네.
아, 네, 판정이 번복됩니다. 결과물을 만들어내야 되는 상황인데요. 자, 왼발 감아서 올라갑니다. 헤더 뒤로 다시 한번 슛!
자, 왔어요!
아! 이게 웬일입니까?
아니, 공존이 되겠느냐라는 의문점은 있었거든요. 그걸 한번 좀 깨보겠다라는 게 이영민 감독의 의도인 것 같은데, 이게 조금만 팔 각도가 올라가 있었으면은 퇴장이 나와도 뭐 할 말이 없는 그런 장면이에요.
네. 네. 네.
퇴장이에요. 레드카드가 나왔습니다.
네. 전진 패스 돌아섭니다. 왼발로 바사니 벗어납니다.
오호.
바사니 왼발 이의영. 자, 헤더. 자, 떨어지는 볼. 갈레고 쳐냅니다.
어허, 박주원 또 막았습니다.
네. 바사니 자, 왼발로 붙여서 올려줍니다. 헤더! 왼발 올라갑니다. 헤더 뒤로 슛! 몸을 던져서 막아내. 다시 슛! 다시 한번 흘러 슛! 골! 갈레고! 부천이 천안에 2대1로 역전승을 거두면서 개막 2연승 순위를 1위로 끌어올립니다.